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반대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왼쪽 발목 잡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목 뒤에 잡고 눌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나이스 나이스.
자, 화이팅! 안 다치게! 네, 일단 해설을 넣어야 되나? 자, 후방에서 지금 빌드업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만들고 있죠? 네, 좋습니다. 아, 여기서 터치 미스가 나옵니다. 자, 중앙으로 전개합니다. 아, 잘 봤어요. 아, 자, 골킥. 오, 진짜. 압박 좋아요, 압박 좋아요. 아, 좋습니다.
지혜규 파이팅! <laughs> 사인.
On the right, 주를 찬양. To the front, to the front, 주를 찬양.